그냥 올해 내가 했으니까 예를 들어서 올해만 꿀떡 넘어가면 괜찮겠다. 그건 큰 오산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목신이, 이 목신 귀신이라고 볼 수 있어요. 목신 동토가요. 동토라는 것은 집에 동토가 났다 이 말이지. 그러면은 그 동토가 나면 실제적으로 그 의자를 만들든 내 자녀이기 때문에 이쁘게 책상을 만들어주든 참 좋은 거죠. 그러지만 집집마다 제각기 다 틀립니다. 운이 없을 때는 안 된다는 거죠.
목신이라는 거를 저는 잘 모르는데 뭐 나무를 베면은 예전에 동네 어귀에 이렇게 있는 큰 <laughs> 그러니까 마을을 지켜주는 나무를 베다가 사람이 죽었다.
네. 네. 당산나무. 예. 예.
이게 목신이하고 뭐 연관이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목신은 여기서 뭔가요?
이 목신은 선생님께서는 목신은 나무다라고 나무를 상징을 하시는데 목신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그 해운년에 목신으로 동토가 나날 수가 있으니까 물건을 사 들여오지 말아라. 그렇게 이제 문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집을 고칠 때 우리가 나무가 원목 같은 건 꼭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럴 때도 그게 목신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내가 이제 뭐 우리 집에 가구를 바꿔야 되겠다. 그래서 원목나무로 뭐 예를 들어서 편백나무로 바꿔야 되겠다. 그랬을 때도 나하고 우리 식구들하고 맞지 않았을 때 그것도 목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나무로 목신이 들어온 것도 이게 무서운 것이 뭐냐? 우리가 마을에서 지금 이제 요즘은 도시에서는 그런 영향이 없는데 시골에서 보면은 어느 고을마다 보면 당산나무라고 있습니다. 예? 당산나무는 뭐냐? 우리가 그 고을을 지켜주는 게 당산나무고, 현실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동네에서 초상이 나면 제일 먼저 당산나무한테 인사를 고하고 상여가 나간다라고 그렇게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랬을 때는 이 나무의 동토라는 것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엄청 조심을 해야 돼요. 목신은 말 그대로 얼굴이 없는 목신, 그 목신 귀신도 있습니다. 목신 귀신이 집을 흔들어 놔버리면 집이 망가지는 형국이 없지 않아 있다고 제가 아는 관점에서는 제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목신이라는 게 꼭 나무만을 표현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동토가 나는 여러 가지 현상 중에 어떤, 아, 네.
예. 예. 그렇죠. 예. 나무를 뱀다. 그것도 목신동토. 우리가 이 명절, 추석 명절이 되면 우리가 어른들 성묘를 가잖아요.
어,
성묘를 가게 되면 거기 보면, 아, 우리 선영님의 나무가 그늘이 졌다.
음,
그 나무를 하나 잘라요. 그런데 그것도 목신 동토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돼요. 그래서 아무리 이 내 선영님의 묘를 나무가 가려도 그럴 때는 꼭 우리 무당들을 찾아가서, 예? 이러고 저러고 했는데 우리 아버지 우리 묘에 나무가 너무 커서 근데 이 나무를 조금 베면 어찌겠습니까? 그거를 꼭 여쭈보고 나무를 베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네, 왜냐하면 집 울 안에 있는 나무를 베게 되면 누군가가 집이 꼭 아파요.
근데 선생님, 그거까지 이해하는데 요새 젊은 사람들이요.
네. 예, 예.
DIY 셀프 이렇게 해가지고 가구를 조립하고 재단된 나무를 갖고 오기도 하고 이렇게 막 <laughs> 하는데 이런 거하고는 상관이 없겠죠?
예, 예. 예, 예. 예, 예. 아니죠.
아,
그것도 목신은 목신이잖아요. 나무잖아요.
그,
나무 목이니까 그것도 나무잖아요. 그랬을 때 운이 좋으면 동토가 안 나는 거고 운이 나쁘면 그 똥 동토가 나는 거예요.
근데 그게 굉장히 인기가 있는 셀프 DIY라고 해가지고 요즘에는 자기가 그 의자도 만들고 애기 책상도 만들고 막 엄마들이 이런 거 하지 말아야 되는 건가요?
예. 예. 그러니까 운이 좋으면 비껴갈 수 있는데, 근데 이 나무 동토가 뭐가 있냐, 그냥 올해 내가 했으니까 예를 들어서 올해만 꿀떡 넘어가면 괜찮겠다.
아, 예.
그건 큰 오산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목신이, 이 목신 귀신이라고 볼 수 있어요. 목신 동토가요. 동토라는 것은 집에 동토가 났다 이 말이지. 그러면은 그 동토가 나면 실제적으로 그 의자를 만들든 내 자녀이기 때문에 이쁘게 책상을 만들어주든 참 좋은 거죠. 그러지만 집집마다 제각기 다 틀립니다. 운이 없을 때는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거를 했는데 집안에 우환이 터져 생긴다 하면은 그런 것도 의심할 필요가 있겠다.
예. 그렇죠.
이렇게만 생각해도 좀,
예, 이제 그 동토를 걷어내야죠.
동토는 이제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DIY 그 애기 의자를 만들었는데 집안이 갑자기 이상해졌어요.
이제 예, 예, 애기가 아프기도 하고.
그러면 이거 해결점이 있나요?
그러면요.
어떻게, 그 버리면 안 되나요?
아니야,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제 애기가 참 얌전하고 그랬는데 공부도 잘하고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공부도 안 하고 엄마한테 대들고 아빠한테 대들고 조금 막 성격이 왈가닥이 된 거예요. 예? 근데 앞전에는 그 목신이 안 돌아왔을 때는 그러지를 안 했는데는 그것을 왜 이 목신에 대해서 빨리 깨우쳐야 되는데 그걸 깨우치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 세월은 흐르고 시간은 흐르고 달은 흐르고 그러다 보면 답답하고 답답하고도 답답하면 우리 무당을 찾죠. 무당을 찾으면 우리 제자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겠습니다. 동토 났구만 말을 해요. 그럼 뭔 동토요? 집이 나무 들어온 거 있잖아. 물건 들어온 거 있잖아. 딱 그렇게 해요. 그러면은 없어요. 그래요. 왜 없어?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은 엊그저께 한 달, 두 달 사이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길게는 세월이 흘러도 목신동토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생각해서, 아, 우리 집에 있으면은 그거는 이제 물건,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물건을 버리면 어쩔까요? 라고 했지만은 그렇게 해서 가벼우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렇게는 할 수가 없고, 물건을 내다 버려도 동토는 집에 가서 무당들이 싹 걷어줘야 돼요. 그거는 이 집안에 들어온 거는 이 무당이 집안으로 가서 그거를 걷어줘야 됩니다. 동토를 그렇게 걷어주고 나면 예, 언제 그랬냐 하는 식으로 학생들도 공부도 잘하고 원 상태로 하루 이틀 3일 가면은 제자리로 딱 와닿 있죠.